우리 앞뒤 옆에 사람 보고 인사합니다. 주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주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clears throat> 지금 우리가 일 부 예배, 이 부 예배, 이 코로나 사 단계로 인해서 이렇게 나눠서 드리고 있는데, <clears throat> 지난주에 이제 우리 교회하고 규모와 사이즈가 거의 비슷한 교회에 목사님과 같이 이야기를 나누고 대화를 나누는 가운데, 지금 이 코로나 사 단계로 인해서 지금 많은 교회들이 성도들이 교회에 나와서 예배를 드리지 않고 있다는 겁니다. 그것은 물론 정부의 행정명령에 의해서 이 교회가 이렇게 거기에 따라주고 있는 것 같지만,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clears throat> 나무에 낙엽 하나도 하나님이 허락하심이 없으면 떨어지지 아니하고 날아가는 참새도 하나님이 허락하시지 않으면 떨어지지 않는다고 하시면서 이 모든 만물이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 안에 있다는 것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데, 어찌하여 감히 절대자 있고 절대 주권자 되시며 혼자 스스로 존재하시는 여호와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몸된 교회에 주의 백성들이 예배 드리는 일을 감히 인간 나부랭이들이 그것을 제지할 수가 있겠느냐는 것입니다. 이거는 있을 수가 없는 일입니다. 그럼에도 이 일이 계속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은 비록 우리 대한민국만 그런 것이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이미 마지막 때의 환난의 시대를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음을 좀 보여주고 있는데, 어찌 됐든 간에 이러한 시대에 지금 교회들 스스로가 과연 참된 정말로 신앙으로 마지막 때에 믿음 있는 자로 살아가느냐, 어떤 교회가 참된 교회냐, 지금 그것이 다 드러나고 있는 것입니다. 즉 예를 들어서 지금 우리 파주지방에 약 이백여 명이 모이는 교회입니다. 그게 목사님에게 이런 얘기를 들었습니다. 지금 성도들이 주일날 예배를 드리러 오지 않고 다 영상 예배를 드린다. 그런데 다 영상 예배를 드리느냐? 아니라는 것입니다. 당신이 유튜브 방송을 하고 있지만 그 참석 인원이 거기에 딱 뜹니다. 그런데 참석 인원이 평균 삼십 명 미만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백 명 모이는 교회에 삼십 명 미만으로 예배만 드린다는 뜻이죠. 그러면 기껏 많이 드려야 몇 프로입니까? 지금 칠분의 일 수준, 그 수준으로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이 코로나 상태가 사 단계가 이제 멈추고 이제 모든 교회들이 다 마음껏 예배를 드리라 했을 때 과연 지금 예배를 드리지 않던 자들이, 그런 분들이 과연 예배를 드리러 과연 교회로 다시 나오겠느냐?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굉장히 대부분의 목회자들은 회의적입니다.
거의 지금 오분의 일, 십분의 일 수준으로 줄어들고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물론 어떤 학자들에 의하면 이 기독교가, 우리 한국 기독교가 굉장히 급작스럽게 이렇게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기독교 인구들이 줄어들 거에 대해서 이미 통계적으로도 이미 예측이 되었던 일이지만 지금 이 코로나 사태를 막상 접하다 보니까 그거보다 예측한 것보다 더 심각한 수준으로 이 기독교가 무너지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과연 왜 그런 것일까? 그것은 바로 우리의 그 이 대한민국 기독교가 과연 복음이 과연 교회에서 전파됐느냐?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다른 복음이 전파된 거예요. 기복신앙에 붙잡혀 있어서 결국은 성령의 능력으로 신앙생활을 한 것이 아니라 종교생활, 형식적인 종교생활, 종교생활에 머물러 있다 보니까 결국은 이러한 결과를 초래한 것이 아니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따라서 우리는 저와 여러분들은 지금 이러한 때일수록 더욱더 경건생활에 내 자신을 쳐서 그리스도께 복종하면서 더욱더 열심을 내서 우리 큰나무교회 식구들은 어린아이부터 장년인까지 모든 식구들이 한 영혼도 실족하지 아니하고 다 구원의 반열에서 떨어지지 아니하는 마지막 때 구원을, 구원을 얻을 수 있는 믿음을 가진 자들이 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예수님께서 당신의 죽으심을 들리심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내가 너희들을 내게로 이끌기 위하여 인자는 들려야 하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신, 죽으실 것은 단순한 죽음이 아니라 들리심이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그러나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죽었을 때 들렸다라는 표현을 쓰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왜 예수님의 죽으심을 들리심이라고 오늘 본문은 말씀하고 있는 것일까? 여기에는 놀라운 하나님의 비밀들이 숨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예수님의 들리심의 의미와 그 결과가 무엇인지를 상고하면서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첫째로, 예수님의 죽으심은 단순한 죽으심이 아니라 만유의 통치자여 구원자이심을, 구원자가 되기 위한 들리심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들리심이라고 하는 거예요.
만유의 통치자시고 구원자가 되기 위함에, 위함이기 때문에 그래서 들리심이라고 표현한 것입니다. 즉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온 만유의 주가 되시고 통치자가 되시고 구원자가 되신다는 것을 이루시기 위해서 들리심이라고 표현한 것입니다. 사람은 대부분 누워서 죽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요한복음 삼 장 십사 절과 십오 절이 너무 중요한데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겠어요. 똑같은 말씀을 이미 먼저 하셨어요. 삼 장으로 가보세요. 요한복음 삼 장 십사 절에서 십오 절. 자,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다시 시작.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즉 여기에 보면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라고 그랬는데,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이 어떤 사건을 얘기하고 있습니까? 그것은 민수기 이십일 장 사 절에서 구 절 말씀이 인용한 말씀인데, 그, 저, 곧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생활 사십 년 동안에 이제 광야 노정이 마흔두 곳에 진을 치면서 이제 애굽에서 가나안 땅까지 가는 사십 년 동안 노정 가운데 굉장히 힘들었던 삼십팔 년에 그 돌고 도는 그들이 하나님 앞에 원망하고 불평하며 불신앙적인 모습을 보였을 때 그들은 광야에서 연단을 받아서 결국은 삼십팔 년 동안의 헛걸음을, 진짜 어떻게 보면 헛된 세월을 보낸 것 같이 보내지만 그들을 낮추시고 하나님을 믿는 자로 만드시기 위한 그 과정을 겪었죠. 그런 가운데 특별히 이번에는 특별히 서른세 번째 호르산에서 진을 치고 서른여섯 번째 분은까지 가는 직선의 길을 갈 때, 서른다섯 번째 분은에서 오봇으로 갈 때 거기에 보면 이 분은에서 오봇으로 직선거리를 갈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 에돔 땅이 그 사이에 있기 때문에 이 에돔의 사람들이 허락하지 않는 바람에, 에돔 왕이 허락하지 않는 바람에 에돔 땅을 못, 바로 못 지나가고 이 바 계속 밑으로 내려가서 그 쭉 다시 올라가서 위에서 돌아가는 바람에 그 길로 인해서 백성들이 모세를 향해서 원망하여 이르되 어찌하여 우리를 광야로 이끌어내서 광야에서 죽게 만드는고, 여기는 물도 없도다 하면서 또 원망을 한 겁니다. 그랬을 때 이번에는 하나님이 항상 조금만 어려워도 원망을 불평하는 그들에게 무엇을 보낸다요? 불뱀을 보냅니다. 불뱀을 보내니까 불뱀은 날아다니는 뱀이에요. 독, 독사보다 더 독한 뱀이에요. 광야에. 그 불뱀에 물려서 다 죽어가기 시작한 거예요. 막 비명을 지르고 죽어가는 거예요. 그랬을 때 모세가 하나님 앞에 중보기도 합니다. 이 나라 백성들을 살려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은 주의 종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시기를, 그러면 너는 놋으로 불뱀 모양을 만들어서 긴 장대에 높이 달라. 그리고 그것을 쳐다보는 자마다 살게 되리라. 그 말씀대로 실질적으로 뱀에 물려 죽어가던 백성들이 모세를 통해 하나님이 주신 말씀에 그대로 응답을 해서 죽어가다가도 뱀만, 놋뱀을 쳐다보면 다 살아나는 기적적인 사건이 일어난 것입니다. 그렇다면 모세가 뱀을 든 것 같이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는 그 들리심의 의미는 과연 어떤 관계일까? 왜 모세가 들린 것 같이 <clears throat> 인자도 들려야 하리라 했을까? 그것은 첫 번째는 이 놋뱀을 높이 장대에 올린 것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매달릴 것을 상징하는 것이고, 또 놋뱀을 보는 자마다 다시 살아난 것은 누구든지 죄악 가운데 죽을 수밖에 없는 인간이 예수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를 바라보기만 하면 영생을 얻는 것임을 상징적으로 보여주신 것이죠. 아멘. 그렇습니다. 그래서 십사 절과 십오 절의 삼 장, 누구든지 그 광야에서 인자가 어, 놋뱀을 모세가 들은 것처럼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말씀하신 것이죠. 인류의 모든 죄를 짊어지시고 또 심지어는 사람들이 태어나자마자 자기가 죄인인지 죄가 무엇인지도 모르고 짓는 죄들을까지도 주님은 다 육체를 입으시고 이 땅에 오셔서 육체된 인간들의 모든 죄를 다 뒤집어 씌고 십자가에서 죽어주심으로 말미암아 모든 인류의 죄를 다 구원하시고 다 대속하시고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복을 주게 되신 것이죠. 즉 첫사람 아담이 선악과를 따먹으로 말미암아 육체가 되어버림으로 하나님의 영이 떠, 떠나버려서 마귀의 처소가 된 인간들, 즉 죄악 가운데 이제 영원한 멸망의 지옥 형벌에 떨어질 수밖에 없는 인간들이지만 누구든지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를 바라보기만 하면 영생의 복을 주게, 주신다는 뜻을 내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바라본다는 것은 무엇을 말하느냐 하면 삼 장 십오 절에서 말씀하시듯이 예수님을 믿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자에게 영생을 주려 하려 하심이라 라고 말씀하신 것이고, 또 믿는다는 것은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시니라고 했듯이, 우리의 문을 두드리고 계시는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셔드리고 이제 주인으로 모셔드린 그런 삶을 살아갈 때 내 맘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주인 되신 예수님의 뜻대로, 예수님의 계획대로, 예수님의 주권대로, 주님이 결정하신 대로 우리가 행하는, 행하며 살아가면서 오직 그분이 움직이신 대로 움직이며 그분의 명령을 따라 살아가는, 즉 주님의 완전한 통치를 받는 것이 바로 예수님을 믿는 것입니다.
음, 음,
저와 여러분들이 교회를 다녀도 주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여전히 내 뜻대로 내 맘대로 살아가고 내가 모든 것을 결정하고 내 인생을 내가 결정하고 내가 계획하고 내가 생각한 대로 살아가는 것은 예수님을 믿는 것도 아니고 예수님께 통치를 받는 것도 아닙니다. 이런 자들에게는 구원이 있을 수가 없는 것이죠. 우리는 바라기는 정말로 온전히 주님이 결정하는 대로 따라가고, 주님이 멈추라면 멈추고, 주님이 가라면 가고, 주님이 굶으라면 굶고, 주님이 하라고 하면 하는, 주님께 완전한 통치를 받는 진짜 예수님을 믿는 자들이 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음,
두 번째는 높이 들어 올리는 승귀의 의미입니다. 삼십이 절에 들리다라는 이 헬라어 휩소라는 단어는 높이다, 높이 들려 올리다라는 뜻입니다. 즉 예수님의 들리심은 높이 올리는 것, 곧 귀한 신분으로 올라가는 것을 뜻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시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라고 했듯이 말씀 되신 예수님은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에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시며 우리가 그 영광을 보니 아버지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다라고 했듯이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께서 자신을 낮추사, 자기 비하라고 하는 것이죠. 자기를 낮추셔서 인간의 몸을, 인성을 입고 오신 육신이 되어버리는, 정말로 이것을 바로 인카네이션, 신학적인 용어로 성육신이라고 하는 것이죠. 지극히 높으신 분이 지극히 낮은 자리로 내려오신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때가 되어서 하나님의 구속의 국면을 이룰 때가 되었을 때 결국은 주님께서 마침내 모세가 광야에서 놋뱀을 높이 들어올린 것처럼 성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높이 들리심으로 본래의 하나님의 모습으로 승귀하신 것이요 복귀하신 것입니다. 높이 십자가에 들어올리신 것입니다.
즉 인성을 입고 오셨을 때는 하나님이시지만 육신을 입고 오셨기 때문에 피곤하고 때로는 몸이 아프시고 때로는 심한 통곡과 눈물을 흘리시고 우리처럼 세상의 괴로움을 다 겪으셨으나 마침내 대속의 십자가에 높이 올리시는 승리로 인해서 모든 이제 괴로움의 짐을 다 벗어버린 것입니다. 하지만 당시에 사람들은 이렇게 머리에 가시관을 쓰시고 온몸에 채찍으로 갈기갈기 찢기시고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창에, 창으로 옆구리를 찔림으로 몸에 모든 물과 피를 다 쏟으신 비참한 죽음을 보고 사람들은 아니 하나님이 어찌 어떻게 저렇게 비참하게 죽을 수가 있어? 라고 하면서 예수님의 십자가의 지심을 하나님의 의를 이루고 인류를 구원하시는 승리의 십자가로 본 것이 아니라 실패와 나무에 달린 저주받은 것으로 보았다는 사실입니다. 한 사람도 예수를 믿지 않은 거예요. 와, 저분이 구세주라는 거, 온 인류의 죄를 담당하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신 구세주라는 것을 한 사람도 깨닫지 못하고 믿지 못한 것입니다. 심지어 제자들까지도 예수님을 믿지 못하고 다 떠나버린 것입니다. 그러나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삼 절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도다라고 했듯이.